안녕하세요. 한글화 마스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언박싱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언박싱 영상인데요. 이번에 언박싱할 제품은 바로 블리츠 BE 에스티엠 오백이라는 마이크입니다. 이거를 왜 언박싱을 하게 됐냐면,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언박싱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언박싱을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그냥 박스로 와서 잘라야 되겠네요. 나와라 나와라 이어. 좋습니다. 이렇게 어, 어. 자, 안에는 또 비닐로 살짝 포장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생겼네요. 비닐을 벗기면 안에 박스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여는 거는 정품이라고 적혀있는 실, 요거를 떼야 돼요. 뭐 떼도 되고 칼로 뗍시다. 칼을 사용할 땐 항상 조심하시고요. 요거를 빼야 요게 이렇게 빠지는 이중으로 짜자잔 되어 있죠. 이 안에 구성은 이 스티로폼 포장 같은 경우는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거는 설명서고요. 이게 바로 팝 필터, 많이 보셨죠? 뭐 파열음을 막아주는 용도로 사용되는 장비입니다. 뭐 이게 큰 게 있으면 왠지 좀 있어 보이더라고요. 기능적인 부분도 있고. 자, 이거는 그 마이크 부분을 감싸주는, 이것도 팝 필터라고 볼 수 있어요. 스펀지입니다. 일 차 팝 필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에 이거, 어, 이게 바로 쇼크 마운트라고 부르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이 마이크 본체를 끼워 넣는 거죠. 끼워 넣어서 마이크암에다가 장착을 할 때 쓰는 물건입니다. 다음으로 뭘 볼까요? 이거는, 아, 이거 이게 바로 마이크를 고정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클램프, 클램프라고 하죠. 이건 클램프입니다. 다음으로 이것이 바로 케이블입니다. 마이크 케이블인데 유에스비로 돼 있어요. 금색 도금으로 돼 있죠. 금도금이 뭐 절연 같은 부분에서 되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뭐 전도율인가? 저, 저도 자세히는 모릅니다만 케이블이 꽤 길, 길게 돼 있어요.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마이크입니다. 짜자잔. 자, 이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아마 뭐 방송 같은 데서도 많이 쓰는 마이크다 보니까 블리츠라고 돼 있는 이 부분에다가 말을 하면 그 수음이 된다고 합니다. 이 부분이 이게 단일 지향성이라서 이쪽에다 마-, 대고 말을 해야지 말이 들어가고, 뭐 이쪽이나 이쪽에다가 대고 말을 하면은 소리가 제대로 들어가지 않아요. 이걸 아까 전에 이 일 차 팝 필터를 여기다 이렇게 끼우는 거죠. 개인적으로는 이걸 안 끼우는 게 더 간지가 나 보이긴 하는데, 기능적으로는 이걸 끼우는 게 더 좋다고 합니다. 파열음이라고 해서 우리가 말할 때 나오는 약간 뭐 튀는 소리, 말소리 위에 바람소리 같은 거를 이렇게 차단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요걸 뭐라고 불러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지대, 암튼 지지대. 이렇게. 이게 조금 아쉬운 게 이, 이것보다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 버전에 이게 없어서 그런지 스테인레스 같은 가방에 이렇게 넣어서 오는 그런 거였는데, 이거는 그게 아니라 그냥 박스에 있어서 그게 좀 아쉽죠. 요거는 이렇게, 오, 요렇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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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늘어난다. 이렇게 엄청 많이 늘어나죠. 이렇게, 요렇게. 이게 조립이 꽤 힘들 수도 있다고 하는데, 어쨌든 구성품은 이렇게 있고요. 박스는 이제 필요가 없겠죠. 제가 원래 박스를 이렇게 제품 박스 모아 놓아서 저 위쪽에 박스가 엄청 많아요. 제품 박스. 자, 모니터 arm, 아, 모니터 arm이란다. 자꾸 모니터 arm이래. 쇼트, shock mount, 케이블, 그리고 클램프, 마이크 본체, 팝 필터까지 요렇게, 요렇게 끝! 여기까지입니다. 자, 그러면 언박싱이 끝났으니까 다음으로는 조립을 좀 해볼게요. 조립은 금방 될 것 같은데, 어, 솔직히 이 매뉴얼이 있는데 이 매뉴얼을 봐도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일단은 한번 제가 그 영상을 좀 많이 봤어요. 이 조립하는 영상을. 그래서 그 기억을 떠올리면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shock mount, shock mount에다가 이걸 넣어야 되는데 이게 이쪽 방향이 맞을지는 모르겠네요. 어, 방향이 어느 쪽이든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일단 이 부분을 당겨서, 아씨, 이거 악력이 오른손이 더 좋기 때문에 오른손으로 당겨서 이거를 넣어서 놓으면 이렇게 고정이 되는 거죠. 이 방향이 맞나 모르겠다. 돌려볼까? 좋아. 아, 이게 맞나? 모르겠다. 일단 이렇게 해봅시다. 일단 이거 이렇게 고정이 끝났고, 클램프 이거는 따로 해야 될 것 같아요. 클램프는 나중에 따로 해서 연결을 하든가 뭐 이렇게 해야 될 것 같고, 아, 이걸 먼저 할까? 요, 요 부분에다가 여기다가 넣는 거예요. 요렇게 이걸 이렇게 최대한 빼고 이걸 넣어서 어떻게 해야 될까? 방향을 이 방향이 나을까? 이렇게 고정하겠지? 이렇게 해서 안까지 깊숙하게 집어넣고 요걸 이렇게 요 부분을 고정을 시켜줍니다. 어이씨, 왜 움직여? 아무래도 세워서 놔야 되기 때문에 고정이 된 게 아니라 요거에 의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 굉장히 잘 빡빡하게 조여줘야겠죠? 카메라 각도가 좀 마음에, 아, 마음에 안 든다기보다 좀 안타까운데, 어, 이렇게 하면, 아, 이게 아니네. 반대네. 요게 요렇게 되니까 반대로 해야겠네요. 반대로 됐네. 일반적으로 그래. 어쨌든 이렇게 <laughs> 어우, 길어가지고 막 치네. 와, 씨. 조립하기 빡시네요. 전에 보니까 여성분도 조립 잘 하시던데. 어쨌든 어우씨, 요 부분을 이렇게 돌려서 고정을 시켜줍니다. 이제 이렇게 뭐 예를 들자면은 여기다 이렇게 꼽아서 요런 식으로 뭐 여기다가 이제 여기에다가 이제 마이크를, 오, 이게 막 빠진다. 우씨, 미친. 좋아, 이거는 따로 하겠습니다. 이거를 여기다가 고정을 시키는 건데 요 부분에다가 이거를 돌려요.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거겠지? 아, 이거 고-, 돌아가네. 좋아, 이건 단단히 고정이 된 것 같습니다. 다시 여기다가 달아요. 이거 어떻게 되는 거니? 그리고 oh my god, 이래서 자, 요거를 일단, 아, 이건 나중에 합시다. 그 다음에 여기다 팝 필터도 꼽아야 되는데 팝 필터는 나중에 꼽기도 할 거예요. 근데 한번 보여드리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어떻게 꼽냐 이거? 이렇게 꼽냐? 요 사이에다 이렇게 꼽네. 희한하게 하네. 이거는 좀 많이 바꿔봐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맞는 것 같은데? 조립 얼마나 걸리나 보자. 이 안쪽에 우레탄이 있어가지고 돌리니까 계속 돌아가네요. 좋아. 문제는 이거지. 이걸 어떻게 조립을 해야 돼? 아까 어떻게 들어있었던 거야 이거? 좋아, 일단 풀러. 제가 이거를 보여드릴 수가 없는데, 좋아, 된 것 같아. 좋아, 됐어. 좋아, 이렇게 해서, 오, 잠깐 돌려. 요게 지금 헐렁헐렁 거리는 거는 요 부분을 조여주면은 헐렁거림이 없어질 겁니다. 지금 조여봅시다. 어, 야, 씨. 아, 제가 카메라 각도 잘못 잡았는데. 오케이, 됐어요. 어, 반대인가? 좋아, 이렇게 흔들림이 거의 없습니다. 이제 이 스피커가 흔들리네요. 마구 흔들리는데 각도는 제가 좀 조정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요거를 대충 조립이 완료가 이렇게 되었기 때문에 피씨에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장착하기 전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게 정말 마음에 들었던 이유 중 하나가, 제가 원래 쓰던 마이크는 전원이랑 마이크 잭으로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였는데, 이거는 유에스비 하나면 되니까 전원 하나를 덜 먹죠. 선정리도 편하고 여러모로 좋습니다. 자, 이게 충격에 굉장히 약하대요. 조심해야 됩니다. 저 지금 굉장히 지금 떨리고 있어요.
엄청 떨립니다. 이게 충격에, 이게 그 뭐, 무슨 마이크라더라? 유에프오 마이크라서 충격이 약하대요. 좋은 만큼. 여기다 이렇게, 왜 안 꼽히니? 맞는데. 맞나? 아닌가? 맞는데? 오케이, 됐어요. 들어갔어요. 이렇게. 이제 요거를 피씨에 연결을 하는 거죠. 자, 어, 왜 이렇게 힘드냐? 별거 아닌데 왜 이렇게 힘들지? 자, 그럼 이거를 한번 제 컴퓨터에 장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밥 언제 먹냐? 자, 이렇게 이 마이크를 한번 설치를 해 봤습니다. 근데 아, 설치를 한 후에 깨달은 사항이 있는데, 예, 설치를 하는 것 자체는 굉장히 간단했습니다. 전혀 뭐 어렵진 않았어요. 이게 지금 이 팝필터 부분 이후에 마이크가 이렇게 장착이 돼 있는데, 이게 이렇게 장착한 이유가, 아, 이게 기존에 쓰던 이게 씨엠 오공오공 프로인데 이거는 증폭이 돼요. 근데 이건 증폭이 안 되는 거, 안 되더라고요. 그렇다 보니까 녹음을 했을 때 목소리가 작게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엄청나게 많이 검색도 해보고 해봤을 때 답은 하나다. 마이크에 입을 가까이 대라. 이거밖에 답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최대한 입이 가까이 닿기 위해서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실제로 이게 모이, 메인 모니터고, 제가 이 화면을 보면서 마이크로 멘트를 하기 때문에 여기에 좀 더 가까이 왔을 때 잘 목소리가 들리게 되죠. 이게 원래 이렇게 해야지 정상적으로 이렇게 딱 되는 건데, 요 뒤에 이, 요 부분에서 이렇게 올렸다 내렸다 할 수도 있고요. 근데 수음이 잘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었, 이 부분이었습니다. 이 부분이 제일 수음이 잘 됐기 때문에 이 부분에 최대한 입을 가까이 대고 하려고 합니다. 이게 저도 인터넷에 찾아보니까 목소리가 작아서 그걸로 지식인에 올리신 분들도 많더라고요. 내가 왜 이걸 못 봤지? 아, 근데 녹음을 해보니까 또 기존의 마이크가 볼륨이 워낙 컸기 때문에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긴 해요. 이 마이크를 사용을 안 할 때는 이렇게 올려놓으면 되니까, 이렇게 올려놓으면은 방송을 하지 않을 때는 신경 쓰지 않고 사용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게 굉장히 고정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만져봤을 때 그다지 크게 움직일 것 같지도 않고 해서 강도 자체는 굉장히 안정적인 것 같다. 그 부분은 좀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게 증폭만 됐다면 좀 좋았을 텐데 그게 좀 많이 안타깝네요. 근데 뭐 지금까지 증폭해서 엄청 크게 쓴 거니까 요거에 맞춰서 방송을 하거나 할 때 목소리를 더 크게 내고 하는 방법밖에 없겠죠. 음질은 굉장히 좋았습니다. 다소 안타까움이 있는 언박싱이었는데, 그럼 이것으로 마이크 BE-STM 오백 모델에 대한 언박싱 및 간단 사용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